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어르신들이 걱정하시는 근육 감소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분명히 잘 먹고 있는데 왜 이렇게 힘이 없을까 하고 의문이 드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근육이 줄면 단순히 기운만 빠지는 게 아니라 걷는 속도, 균형 감각, 일상생활 전반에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근육 감소나 지속적인 무력감이 있으시다면 먼저 의료진과 상담받으시는 것입니다. 때로는 다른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은 의료진의 조언과 함께 참고하시는 보완적인 정보라고 생각해 주세요. 저 역시 나이가 들면서 예전보다 쉽게 지치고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때부터 영양과 근육 건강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며 여러 방법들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근육 건강은 단순히 운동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과 영양소의 흡수, 그리고 생활 습관이 모두 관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같은 양을 먹어도 몸에서 실제로 활용되는 영양소의 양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일상 식단에서 근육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영양소와 식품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런 내용들도 개인차가 크고 다른 건강 상태나 복용 중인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고려해야 하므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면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도 예전만큼 기운이 나지 않거나 일상생활이 버거워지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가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건강 점검은 반드시 전문의와 함께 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근육과 영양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왜 나이가 들면서 먹어도 힘이 나지 않는 경우가 많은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시면 어떤 영양소가 왜 중요한지도 더 명확해지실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는 여러 변화가 생깁니다. 소화 능력이 달라지고 영양소를 흡수하고 활용하는 능력도 변화합니다. 또한 근육량 자체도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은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지만 적절한 관리를 통해 속도를 늦추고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급격한 변화나 심한 증상이 있으시다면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 당뇨, 심장질환, 신장질환 등 다양한 건강 문제가 근육 약화나 피로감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정확한 진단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영양과 관련해서도 개인차가 매우 큽니다. 소화 능력, 흡수율, 필요한 영양소의 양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획일적인 방법보다는 본인에게 맞는 방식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도 일반적인 정보이므로 실제 적용 시에는 의료진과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주제인 영양소 흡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왜 같은 양을 먹어도 몸에서 실제로 활용되는 양이 다를 수 있는지, 그리고 이를 개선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으로 잘 전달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위산 분비량이 줄어들고 소화 효소의 활성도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단백질이 충분히 분해되지 않아 흡수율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김정수님이라는 칠십이 세 어르신의 경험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건강을 위해 매일 계란을 챙겨 드셨습니다. 단백질 섭취량만 보면 충분했지만 여전히 계단 오르기가 힘들고 쉽게 지치셨습니다. 걱정이 되어 병원을 방문해서 종합검진을 받아보셨습니다. 다행히 특별한 질환은 없었지만 의사 선생님께서 영양상담을 권해주셨습니다. 영양사와 함께 식단을 점검해 보니 단백질 양은 충분했지만 흡수가 어려운 형태의 음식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또한 식사와 함께 마시는 차나 커피가 영양소 흡수를 방해할 수 있다는 설명도 들었습니다. 영양사의 조언에 따라 몇 가지 변화를 시도해 보셨습니다. 먼저 단백질 섭취 시간을 조절했습니다. 식사 중이나 직후에 차나 커피를 마시던 습관을 바꿔서 최소 삼십 분 후에 마시기로 했습니다. 카페인과 탄닌 성분이 단백질과 결합해서 흡수를 방해할 수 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또한 소화가 쉬운 형태의 단백질을 선택하기 시작했습니다. 삶은 계란보다는 계란찜이나 달걀국 형태로, 고기도 덩어리보다는 다진 형태나 국물 요리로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소화 부담을 줄이면서 흡수율을 높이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식사 전 가벼운 준비 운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오 분 정도 가볍게 걸으면서 소화관의 혈류량을 늘리고 식사 중에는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셨습니다. 소화의 첫 단계인 저작 과정을 충분히 거치는 것이 전체적인 소화 흡수에 도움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변화를 세 개월 동안 꾸준히 실천한 결과 점차 개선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한 달은 큰 변화를 못 느꼈지만 두 번째 달부터는 산책할 때 숨이 덜 차고 세 번째 달에는 계단 오르기가 전보다 수월해졌다고 하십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전반적인 컨디션이었습니다. 오후에 피로감이 덜하고 밤에 잠도 더 깊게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같은 양의 음식을 먹어도 몸에서 더 효율적으로 활용하게 되면서 나타난 변화였습니다. 물론 이런 변화가 모든 분에게 똑같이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 소화 능력, 생활 습관에 따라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분의 경우에도 의료진의 지도 하에 안전하게 진행했고 정기적으로 건강 상태를 점검하면서 조절해 나갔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충분히 먹고 있는데 기운이 나지 않는다면 흡수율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해결책은 얼마나 먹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흡수되느냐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는 흡수율을 높이는 식품 선택과 식사 습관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식후 커피나 차는 최소 삼십 분 뒤에 마시고 단백질을 섭취할 때는 소화가 잘 되는 형태를 우선 고려해 보세요. 하지만 이런 변화도 의료진과 상의하면서 안전하게 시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서 근육이 우리 몸에서 하는 역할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근육을 단순히 힘을 내는 조직으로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훨씬 복합적이고 중요한 기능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근육을 단순히 움직임을 위한 조직으로만 생각하시지만 사실 근육은 우리 몸의 중요한 대사기관입니다. 혈당을 조절하고 에너지를 저장하며 면역 기능에도 관여합니다. 또한 뼈의 건강을 유지하고 균형 감각을 지켜주는 역할도 합니다. 박영호님이라는 칠십육 세 은퇴 회계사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평소 건강에 자신이 있으셨습니다. 특별한 질환도 없고 정기검진에서도 큰 문제가 없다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평소 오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를 십오 분이나 걸려서 깜짝 놀라셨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나이 때문이거나 그날 컨디션이 안 좋아서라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며칠 더 지켜보니 계속 걷는 속도가 느려지고 평소 하던 활동들이 힘들어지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걱정이 되어 병원을 방문해서 자세한 검사를 받아보셨습니다. 혈액 검사와 영상 검사 결과 특별한 질환은 발견되지 않았지만 체성분 검사에서 근육량 감소가 확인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는 근감소증의 초기 단계일 가능성이 있다고 하시며 운동과 영양 관리를 통한 개선을 권하셨습니다. 그때까지 그분은 근육이 단순히 힘을 내는 것 정도로만 생각하셨는데 의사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근육의 다양한 기능을 알게 되었습니다.
근육이 포도당을 저장하고 활용하는 주요 기관이며 근육량이 줄어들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또한 근육에서 분비되는 여러 호르몬들이 면역 기능과 염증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근육량이 충분해야 외부 감염에 대한 저항력도 유지되고 상처 회복도 빨라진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의료진과 상의해서 안전한 범위 내에서 운동과 영양 관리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물리치료사의 지도를 받으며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근력 운동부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벽을 짚고 팔굽혀펴기 같은 간단한 동작들이었습니다. 영양 상담도 받으면서 단백질 섭취량을 점차 늘려나갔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많이 늘리면 소화 부담이 될 수 있어서 천천히 조절했습니다. 또한 근육 합성에 필요한 다른 영양소들도 함께 고려해서 식단을 구성했습니다. 세 개월 정도 꾸준히 관리한 결과 체성분 검사에서 근육량이 조금씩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일상생활에서 체감하는 변화가 컸습니다. 산책 속도가 회복되고 계단 오르기가 수월해졌으며 전반적인 활력이 되돌아왔습니다. 여섯 개월 후에는 혈당 수치도 개선되고 감기에 걸리는 횟수도 줄어들었습니다. 근육량 증가가 전체적인 건강 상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였습니다. 무엇보다 다시 일상에 자신감을 되찾으신 것이 가장 큰 변화였습니다. 그분이 강조하시는 것은 조기 발견과 적절한 관리의 중요성입니다. 근육 감소는 서서히 진행되기 때문에 초기에는 잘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들을 놓치지 않고 적절히 대응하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다는 것을 경험으로 확인하셨습니다. 결국 근육은 단순한 힘이 아니라 삶의 질을 지켜주는 존재입니다. 근육이 줄어드는 것을 방치하면 작은 상처 회복조차 더뎌지고 기운이 떨어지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혹시 계단이 예전보다 힘들게 느껴지신다면 근육 감소의 신호일 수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의료진과 상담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매일 걷는 시간이나 계단 오르는데 걸리는 시간을 기록해서 작은 변화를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히 관리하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서 실제로 필요한 단백질의 양과 현실적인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이 중요하다는 것은 알고 계시지만 구체적으로 얼마나 필요한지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백질 필요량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성인의 경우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에서 일 점 이 그램 정도가 권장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특히 육십오 세 이후에는 근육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 더 많은 단백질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수치들도 개인차가 크고 다른 건강 상태를 고려해야 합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단백질 섭취를 제한해야 할 수도 있고 간 질환이 있으시면 단백질 대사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섭취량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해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정미자님이라는 육십팔 세 전업주부분의 경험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건강에 관심이 많으셔서 단백질 보충제도 구입해서 드시고 계셨습니다. 비싸고 좋다는 제품들을 여러 가지 시도해 봤지만 큰 효과를 보지 못하셨습니다. 오히려 보충제를 먹은 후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한 경제적 부담도 만만치 않아서 꾸준히 지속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을 찾던 중 영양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영양사와 상담하면서 깨달은 것은 단백질의 양보다 질과 흡수율이 더 중요하다는 점이었습니다. 비싼 보충제라고 해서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니고 개인의 소화 능력과 생활 패턴에 맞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영양사의 조언에 따라 일반 식품으로 단백질을 섭취하는 방법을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계란, 두부, 생선, 콩류 등 소화가 잘 되고 가격도 합리적인 식품들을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했습니다. 무엇보다 꾸준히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선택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또한 단백질만 먹는 게 아니라 비타민과 미네랄 같은 보조 영양소도 함께 고려했습니다. 근육 합성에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비타민 디, 칼슘, 마그네슘, 아연 등 다양한 영양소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영양소들은 일반 식품을 다양하게 먹으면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었습니다. 식사 패턴도 조절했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먹기보다는 세끼 식사에 골고루 나누어서 단백질을 섭취했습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 부담이 되고 실제로 근육 합성에 활용되는 양도 제한적이라는 설명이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두 개월 정도 지속한 결과 점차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보충제를 먹을 때는 느끼지 못했던 개선을 경험하셨습니다. 만성적으로 있던 피로감이 줄어들고 오후에 기운이 떨어지는 정도도 완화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소화가 편해진 것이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인위적인 보충제 대신 자연식품으로 영양을 섭취하니 위장의 부담이 적고 다른 영양소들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전체적인 영양 균형이 좋아졌습니다.
경제적인 면에서도 만족스러웠습니다. 비싼 보충제 대신 일반 식품을 활용하니 비용 부담이 크게 줄어들었고 가족들과 함께 먹을 수 있어서 식사 준비도 간편해졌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백질만 먹는 게 아니라 칼슘, 아연 같은 보조 영양소가 함께 있어야 근육 합성이 원활하다는 사실입니다. 단백질은 벽돌, 보조 영양소는 시멘트와 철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 체중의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를 곱한 수치가 대략적인 일일 단백질 필요량이지만 정확한 양은 의료진과 상의해서 정하시기 바랍니다. 비싼 보충제보다 꾸준히 먹을 수 있는 식품을 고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지속 가능한 방법을 찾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효과적입니다. 이제 네 번째 주제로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별한 것이 아니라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면서도 영양가가 높은 식품들입니다. 근육 건강을 위해 꼭 비싼 보충제가 필요한 건 아닙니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건새우, 황태, 검은콩 같은 식품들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런 전통 식품들은 오랫동안 우리가 먹어온 것들이라 소화도 잘 되고 부작용도 적습니다. 오세훈님이라는 칠십일 세 은퇴 군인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군 복무 시절부터 체력 관리에 자신이 있으셨지만 은퇴 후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점차 근력이 떨어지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에 힘이 없어서 걱정이 되셨습니다. 의사와 상담한 결과 특별한 질환은 없었지만 나이에 따른 자연스러운 근육량 감소가 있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운동과 함께 영양관리의 중요성에 대한 설명을 들었고 특히 단백질과 다양한 미네랄 섭취를 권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인위적인 보충제보다는 자연식품을 선호하셨습니다. 그래서 영양사와 상담해서 일반 식품 중에서 영양가가 높은 것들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건새우, 황태, 검은콩 같은 전통식품들이 현대적인 관점에서도 매우 우수한 영양식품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먼저 건새우부터 시작해 보셨습니다. 건새우는 단백질 함량이 매우 높을 뿐만 아니라 칼슘과 키토산도 풍부합니다. 또한 말린 상태라서 보관이 쉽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밑반찬으로 간단히 볶아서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건새우 볶음을 매일 조금씩 드시니 의외로 맛도 좋고 포만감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소화가 잘 되어서 부담이 없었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나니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에 힘이 생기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황태도 꾸준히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황태는 명태를 말린 것으로 단백질 함량이 높으면서도 지방은 적고 소화가 잘 됩니다. 특히 아미노산 구성이 우수해서 근육 합성에 효과적이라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황태국을 끓여서 일주일에 삼 사 번 정도 드셨습니다. 검은 콩밥도 식단에 추가했습니다. 검은 콩은 일반 콩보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혈액순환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영양소가 근육까지 잘 전달되어서 효과가 더 좋아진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식품을 꾸준히 섭취한 지 두 개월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체성분 검사에서 근육량이 증가한 것이 확인되었고 일상생활에서도 확실한 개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계단 오르기가 수월해지고 오후에도 기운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혈압도 안정되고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졌습니다. 이전에는 오후만 되면 피로감이 몰려와서 낮잠을 자야 했는데 이제는 하루 종일 활기차게 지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섯 개월 후에는 취미 활동까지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등산이나 수영 같은 활동적인 취미를 포기했었는데 체력이 회복되면서 다시 즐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근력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 상태가 개선된 결과였습니다. 그분이 강조하시는 것은 자연식품의 장점입니다. 건새우는 단백질과 칼슘, 아연이 함께 들어있어서 근육과 뼈에 동시에 좋습니다. 황태는 소화가 잘 되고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며 검은 콩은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영양소가 근육까지 잘 도달하도록 돕습니다. 또한 이런 식품들은 가격도 합리적이고 보관도 쉬워서 꾸준히 섭취하기에 부담이 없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먹어온 식품들이라서 부작용 걱정도 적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근력 보충을 위한 식품을 찾고 계신다면 장보러 가실 때 건새우, 황태, 검은콩을 꼭 담아보세요. 건새우는 볶음으로, 황태는 국으로, 검은콩은 밥에 넣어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식품들을 얼마나 꾸준히 먹어야 효과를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주의사항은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근육 회복은 하루 이틀로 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올바른 영양 관리를 꾸준히 하시면 생각보다 빨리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지만 대체로 이 주 정도면 몸의 변화를 어느 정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송은자님이라는 칠십구 세 은퇴 약사분의 경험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약사로 오랫동안 일하시면서 영양에 대한 지식이 풍부하셨지만 막상 본인의 건강관리에는 소홀했습니다. 은퇴 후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급격히 체력이 떨어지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의료진과 상담 후 영양관리의 필요성을 절감하고 체계적으로 식단을 개선하기로 결심하셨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건새우, 황태, 검은 콩을 중심으로 한 식단을 이 주간 집중적으로 실천해 보기로 했습니다. 첫 오 일 동안은 큰 변화를 느끼지 못했지만 소화가 편해지는 것은 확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식후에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자연식품 위주로 바꾸니 위장이 편안해졌습니다. 십 일차 정도 되니 걷는 속도가 조금씩 빨라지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아파트 단지를 한 바퀴 도는데 이십 분 정도 걸렸는데 십팔 분 정도로 단축되었습니다. 작은 변화지만 본인은 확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주가 되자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진 것을 느꼈습니다. 이전에는 아침에 일어나서 몸을 추스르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이제는 비교적 빨리 활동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루 종일 피로감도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이 강조하시는 것은 식품 간의 궁합입니다. 아무리 좋은 식품이라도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흡수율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건새우는 비타민씨가 풍부한 시금치와 함께 먹으면 철분 흡수가 좋아지고 황태는 무와 함께 끓이면 소화가 더 잘 됩니다. 검은 콩은 들기름과 함께 먹으면 지용성 비타민 흡수가 좋아진다고 하셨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조합도 있었습니다. 두부와 시금치를 함께 먹으면 칼슘 흡수가 방해될 수 있고 식후 바로 마시는 커피는 철분과 아연 흡수를 방해할 수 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세 개월 동안 이런 원칙들을 지켜가며 식단을 관리한 결과 체성분 검사에서도 개선이 확인되었습니다. 근육량이 증가했을 뿐만 아니라 골밀도도 향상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일상생활의 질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그분이 후배 약사들에게 항상 강조하시는 것은 영양학적 지식과 실제 적용의 차이입니다. 이론적으로 아는 것과 실제로 생활에서 실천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라는 것입니다. 또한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획일적인 적용보다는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십니다. 혹시 여러분도 빠른 효과를 기대하고 계신다면 이 주간 황태, 건새우, 검은콩 식단을 실천하고 오 일, 십 일, 십사 일차 변화를 기록해 보세요. 하지만 두부와 시금치, 식후 커피 등 흡수를 방해하는 조합은 피하시고 무엇보다 의료진과 상의하면서 안전하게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근육 건강과 영양 관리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변화이지만 적절한 관리를 통해 충분히 개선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먹는다고 다 근육이 되는 게 아니라 흡수와 활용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건새우, 황태, 검은콩 같은 전통 식품들도 현대적 관점에서 매우 우수한 영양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비싼 보충제를 찾기보다는 꾸준히 섭취할 수 있는 자연식품을 활용하는 것이 더 현실적이고 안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모든 내용은 일반적인 정보이며 개인차가 매우 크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특히 근육 감소나 지속적인 무력감이 있으시다면 먼저 의료진과 상담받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다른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영양 관리도 본인의 건강 상태, 소화 능력, 다른 복용 약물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접근해야 합니다. 오늘 소개한 방법들도 의료진과 상의하시면서 안전하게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히 개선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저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 봅시다.